테슬라가 가야 시장이 간다. 근데 테슬라가 못 가게 잡아 끄는, 계속 테슬라를 팔아대는 범인을 잡았습니다. 범인을 잡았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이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미주놀은 전문 투자기관이 아니에요. 저는 무당이 아니에요. 확률적 게임일 뿐이에요. 틀릴 수 있어요. 남 탓하기 없기. 저희 영상도 참고만 하고 판단은 결정은 스스로 스스로. 최근에 제가 이 멤버십에 대한 또 광고를 많이 했더니 아, 도배하시는 분들이 좀 있네. 저희가 댓글창을 다 닫았더니 또 커뮤니티란에 와가지고 멤버십 들면 정말 돈 벌 수 있나요? 뭐 들면은 뭐 팀장님처럼 하면 할 수 있나요? 제발 저기요, 그냥 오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지 마세요. 그냥 그냥 지금까지 미주놀의 영상을 보면서 결정을 하시는 거지. 또 이런, 이런 분이 있어요. 저도 얼바인에 사는데 어디서 한번 만나요? <laughs> 내가 왜 만나야 되는데? 식사 대접 한번 하고 싶어요. 아니, 마음으로 충분히 받았어요. 제발, 제발, 제발. 죄송해요. 그 시절이 이제 갔어요. 어저께 이런 발표가 났었어요, 여러분. 어제 뉴스예요. 아이폰 십오 발표 직후 애플 주식을 팔아치운 팀쿡, 현금 오백오십억 원을 손에 쥐었다. 오늘 이후로 팀쿡을 제가 양쿡이라 부르겠습니다. 양아치쿡. 이런 쓱을 욕 한번 해줄까? 아, 욕하면 안 되지. 착하게 살아야지. 이런 쓱을 이 양아치를 받나. 팀장님, 아니 주식을 팔 수도 있는데 뭐 팔았다고 양아치라 그러면 안 되죠. 음, 오늘 양아치 한 명 더 나왔어. 리비안. 오늘 리비안. 어? 야, 오퍼링. 야, 이것들 봐라. 여러분 절대 주식과 사랑에 빠져서는 안 되고요. 제가 어저께 미국의 그 도둑, 떼도둑, 떼도둑에 대한 영상 올려드렸더니 미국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나. 옛날부터 그랬어요. 그냥 미국이란 나라는 제가 이십 년 전에 와보니까 정말 이 천연자원, 넓은 땅, 이 축복받은, 이런 얘기하면 또 인종차별에 잡혀 들어가려나? 아무튼 돌대가리들이야. 그래서 더 안타까웠어요. 아, 참 우리나라. 미국 식당 가면은 서버들 진짜 친절하죠. 팁 안 줘봐라. 인상 확 쓰지. 네, 다 계산된 친절이죠. Anyway, 돈 안 드는 거에는 미국 사람들 되게 친절해요. 되게 나이스하고. 하지만 돈이 들어가면은요, 가면이 벗겨져요.
절대 아이엠에프와도 한국처럼 금반지, 뭐 돌반지 모금해서 나라를 구할 일은 절대 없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뭐 월드컵이나 올림픽 때 미국을 보면 관심 없어요. 자기네들끼리 뭐 풋볼 게임 즐기고 하지. 어, 말이죠, 합중국이지. 예, 철저히 개인주의적으로. 자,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애플하면 어떤 기업이었죠? 주주 친화적인 기업. 주식이 떨어질 때마다 자사주 매입해서 소각해가지고 애플 주주들을 방어해주는. 여러분, 팀쿡이 돈이 있습니까? 돈이 없어서 저걸 팔았나요? 이 아저씨가 돈이 없어요? 이 할아버지가? 어? 연애하느라고? 어? 아니잖아요. 꼭 지금 팔았어야 되냐고. 그리고 아이폰 십오 발표할 때 전 팀쿡 그 이후에 그 한경의 미나리 신수지 기자가 직접 인터뷰도 했던데 뭐 중국에서도 뭐 매도 이 가면을 쓴 얼굴 꼭 지금 팔았어야 되냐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뭐 제 얘기를 듣지도 않겠지만 이런 씨이오들이라든지 기관의 인사이더란, 인사이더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주식을 팔 수도 있지만 좀 때를 봐가며 팔으라 이거죠. 아이, 애플이 계속 올라가. 그럴 땐 팔아도 되지. 그렇죠? 그럴 땐 팔아도 그 조금씩 나눠서 팔아야지. 주가에 영향을 안 미치게. 실컷 대내외적으로는 애플 주주들에게 애플이 이것저것 환상을 심어놓고 대부분 개미들 지네들은 뒤에서 다 팔아제끼고 썩을 것들 아주 그냥. 저와 함께 분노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매도의 범인을 공개합니다. 누구일까요? 일론 머스크, 캐시우드. 누구일까요? 네, 저 아줌마예요. 아니, 아크도 팔 수 있지 않나요? 팔 수 있죠. 그러면 말은 말아야지. 뭐 삼 년 후에 뭐 삼천 불 간다, 몇 년 후에 뭐 오천 불 간다, 말은 말아야지. 그 말은 왜 하죠? 얼마 전에 제가 참 좋아하는 주식 유튜버 한 분이 계신데 그분도 그런 얘기 합디다. 다시는 십 년 후에 열 배 갈 주식 이런 거 안 하겠다고. 그런 거를 재미 본 유튜버 있죠. 십 년 후에 열 배 갈 주식들을 싹싹 내리더라고. 와, 기도 안 차. 그런 말을 말아야지. 그런 말을 통해서 개미들을 다 꼬드겨 놓고 지는 팔아? 아크가 테슬라를 줄기차게 팔고 있어요. 물론 개의치 않습니다. 이 아줌마 팔면 주식 오릅니다. 미주놀보다도 주식을 정말 못하는. 자, 보세요. 아크가 여러 이티에프가 있잖아요. 에이알케이더블유, 에이알케이지, 에이알케이엑스, 유니티도 사고 스퀘어도 사고 로쿠도 사고 테슬라 팔았죠. 와. 에이알케이더블유에서 에이알케이지에서도 이상한 거 다 사고 엔비디아 팔았죠. 와. 오케이. 자, 보세요. 아크의 대표적인 이티에프 에이알케이케이, 유니티 사고 스퀘어 사고 디엔에이 사고 로쿠 사고 뭐 다 사놓고선 마지막에 테슬라 팔았어. 와, 대박. 에이알케이큐도 테슬라만 팔았어. 대박. 아, 갑자기 열이 확 받네.
우리 마이클 버리가, 우리 버리 형님이 돈나무 언니의 실패는 탐욕 때문이다. 저격을 했죠. 옛날 기사긴 해요. 여러분, 저는 캐시 우드를 보면서 마치 한국의 정치 유튜브를 보는 것 같아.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상식적으로 우리, 우리처럼 이렇게 좀 지혜로운 사람들은 아니 아직도 캐시 저 이티에프에 돈을 넣는 사람이 있나? 있다니까요. 트럼프가 마스크보다 스카프가 코로나 예방에 좋다고 한마디 했더니 제가 코스코 갔더니요. 저기 알리쇼 비오에 할, 백인 할머니들은 다 스카프 두르고 왔더라니까요. 있다니까요. 근데 여러분, 캐티 우드가 정말 실력 있는 성장주 투자자의 씨이오라고 한다면 요즘 같은 때에도 계속해서 가는 종목을 보여줘야 돼요. 캐시 우드가 대박났던 이천이십 년은 개나 고양이나 소나 말이나 누가 사도 다 오르는 주식의 때였단 말이죠. 그렇죠. 캐시 우드가 돈 팔았더니 엔비디아가 급등했고 얼마나 많아요. 이 아줌마가 팔면 오르고 사면은 내리고 하는 게 얼마나 많아요. 나중에는 하도 욕먹으니까 자기도 못 견뎌서 더 이상 자기네 포트폴리오 매일매일 공개하지 않겠다고까지 했잖아요. 꼭 지금 팔아야 되니? 캐시? 묻고 싶네. 꼭 지금 이렇게 팔았어야 됐을까? 물론 너가 팔면 올라가니까 우린 기쁘긴 하지만. 자, 흥분 좀 가라앉히고 저 여러분 대신해서 제가 흥분해줬습니다. 자, 오늘 나온 테슬라 뉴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가 첫 번째. 현대차조차도 이천이십사 년에 테슬라 스타일의 충전기로 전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야, 이제 뭐 전 세계 전기자동차 충전을 먹어버리네. 야, 플러그 파워나 이런 블링크 어떡하냐. 야. 밑에 기사는 에스이씨가 또 sue를 했네. 일론 머스크. 와, 죽여라 죽여 아주. 밑에 나오죠. 캐시 우드가 무려 이십오 밀리언을 팔아 제꼈습니다. 이천오백만 달러입니다. 이천오백만 달러. 이러니 오늘 갈 수가 있나? 어? 테슬라가 멕시코에 멕시코에 예, 그 멕시코의 그 지금 공장 factory construction 때문에 지금 리퀘스트 했다는 거예요. 지금 인프라. 어? 이게 주 정부가 밝힌 거다. 멕시코 정부가 State government say라고 나오죠. 자, 지엠하고 포드 주식은 지금 유에이더블유, 유에이더블유 파업 때문에 지금 크러쉬 됐다. 지금 자빠졌다 이거죠. 테슬라는 이기지 못하고 있다. 근데 여러분 이제 파업도 적당히 해야 돼요. 이게 장기화되면 테슬라한테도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장기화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 했으면 됐어. 좀 적당선에서 이제 마무리 돼야 돼. 응? 자, 루시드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새로운 모델을 발표했는데 아, 너네는 차값을 낮춰야 돼. 주가가 하락세.
주가가 하락세. 근데 오늘 여기까지 이제 전기 자동차에 대한 뉴스고요. 저긴 테슬라 딱 보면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급락하고 이 선에서 이렇게 급, 잘 타고 올라갔는데 꺾였죠. 플러스까지 갔다가 유지하지 못했어요. 오늘 아직 그 돈나무의 그 셀링 리포트는 나오지 않았는데 팔았을 것으로 유추가 돼요. 이따 나오면 제가 어, 돈뉴스에서 좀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건 어저께까지 나온 거거든요. 자, 여러분, 테슬라는 내일 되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응? 내일 고용보고서. 지금 시장이 아, 요즘 제가 테시간 영상, 영상 너무 많이 푸네. 같이 살자. 그래, 여러분. 요즘 시장이 아 이거 되게 고급 정보인데 다 안다고요? 알면 왜 들어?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맛이 가서 그래요. 지금. 아 요즘 아시안게임 빨리 끝나야지. 아시안게임 응원하느라고 좀 낮밤이 바뀌어가지고 어 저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본연의 자세로 돌아와서 요즘 시장이 되게 이상해요. 아니 팀장님 시장 이상한 게 한두 번인가요? 아니 요즘 진짜 이상해요. 지난달에 졸트 나오고 나서 시장이 움직인 것도 좀 이상했는데 이번 달도 판박이었거든요. 근데 어저께 에이디피 또 반대로 움직였고 결론적으로 말하면 고용보고서에 대한 게 졸트와 에이디피가 극과 극이 나왔다는 거예요. 아니 그 에이디피는 민간보고서 알아 알아. 근데 이상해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리포트를 내요. 내일 금요일 고용보고서에서 이제 펼쳐보고 판가름이 난다. 제가 더 이상한 거는 보고서가 틀릴 수도 있고 통계가 틀릴 수도 있죠. 한국은 틀리면 검찰 조사 들어간다면서요. 다시 돌아와서. <laughs> 근데 그거에 따라서 시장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뭐 하나 건수 잡아가지고 확 올리고 확 빼고 하는 이거 비정상이거든요. 그래도 오늘 조금 반등이 돼서 들어오긴 했지만 꼭 시작과 끝을 맞춰놔요. 이것도 수상해. 시작과 끝을 항상 맞춰놔. 뭐 발표하기 전에도 맞춰놓고. 시작할 땐 피바다로 내리더니 매수세가 들어와. 그러니까 이 매수의 정체도 저는 상당히 좀 수상해요. 왜냐하면 매수세는 오늘 들어오면 안 되고 내일 고용보고서 나오고 난 다음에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고용보고서가 시장을 더 빠뜨리는 보고서의 통계가 나오면 더 빠질 텐데 그럼 그때 들어와야지 왜 지금 올리죠? 지금 올릴 거를 왜 근데 또 빠뜨렸죠? 그러니까 뭔가 이거는 제가 좀 논리적으로 설명하기가 좀 힘든데요. 시장을 제가 계속해서 매일매일 지켜보고 분석을 하면서 느끼는 이 동물적 감각의 촉이라 그럴까? 아, 되게 잘, 잘난 척하네. 죄송합니다. 그냥 제 촉으로 말하면 요즘 시장이 안 그래도 비정상이었는데 지금까지 비정상이었던 거와는 다른 another 비정상의 뭔가가 지금 출현하고 있어요. 아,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가 출현하고 있어요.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출현하고 있다니까요.
라니가 나이가 많이 먹은 할머니잖아요. 요키인데 열 살, 백 살이에요. 백 살. 응? 강아지 나이로. 근데 라니가 아파서 어쩔 때는 그 산책을 할 때 보면 잘 못 걸을 때도 있어요. 근데 그때 라니가 어느 날 하는 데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알아요? 저쪽에서 카요리가 오고 있다고 해요. 카요리. 카요리. 여기 미국 얼바인 카요리 천국이거든요. 우리는 모르죠, 인간은. 근데 동물적 감각, 라니는 아는 거야. 아, 뭐가 오고 있다. 본능적으로. 그 감이 지금 와요. 여러분, 그래서 말인데요. 어, 일단은 느낌이 좀 안 좋아요. 저도 힘들어요. 뭐 어제 간다 그랬다가 또 하루 만에 또 이런 영상. 근데 힘들지만 시장을 있는 그대로 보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 내일 만약에 오늘 도찌 나왔잖아요. 오늘 테슬라 완전 도찌 나왔거든요. 도찌 완전 도찌 나왔거든요. 어? 완전 도찌. 이걸로 이걸로 얘기할까? 아, 이거부터 얘기해야겠다 진짜. 아, 컴퓨터 바이러스를 먹었나? 또 왜 이렇게 느려지나? 자, 전기차 섹터군 제가 보는 것도 폴더에 제가 모아놨거든요. 테슬라, 루시드, 리비안, 포드, 지엠, 카누, 뮬른, 그다음 카바나, 카바나는 전기차는 아니지만 그냥 정, 섹터 모아놨는데, 일단 테슬라 보면은요, 여기 자 보세요. 제가 시뻘건 거 좀 지워드릴게요. 보세요. 완전 도찌죠. 자, 우리 기술적 공부, 차트 공부 한번 합시다. 도찌는 무슨 뜻? 추세 전환이라든지 한 번 더 보자. 근데 오늘 도찌는 밑에 거래량 보니까 제대로 나왔네. 하루 더 보자. 그러니까 더 가고 싶었는데 캐시가 팔았어. 아니 누가 팔았어. 못 가게 계속 찍어 눌렀어. 내일 보고. 오늘 테슬라를 일 분봉으로 보잖아요. 지금 애프터에서도 지금 뭐 등락폭이 좀 있는데 보면은 이 끊임없이 올리면 찍어내리고 올리면 찍어내리고 이, 이게 하루 종일 나왔어요. 근데 얘가 언제부터 출현했냐면 프리장부터 출현했어요. 프리장부터. 응? 프리장부터 보세요. 제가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진짜. 평소에도 열심히 했지만 요즘 더 열심히 하고 있어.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제 제가 한 시에 안 잤거든요. 배드민턴 보느라고. 여자 배구 보느라고. 개파락을 했는데 하자마자 매수세가 들어오더라고요. 이야, 역시 테슬라. 음, 좋아. 쭉 여기까지 올렸는데 빠지더라고요. 근데 보통 한 시에 이런 물량 안 나오거든요. 이런 거래량. 다시 받으니까 또 빼. 받으니까 또 빼. 받으니까 또 빼. 이제 잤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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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일어났더니 엄청나게 민 거야. 하지만 물량 받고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짜잔한 애들은 개인이라든지 이제 작은 투자 기관이겠죠. 그러던 이때부터 빠바바바방. 여러분 이게 시간으로 따지면 오 분 동안 나온 거예요. 오 분 동안. 오 분 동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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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끌어올렸더니 빠바방. 그러면서 결국은 이게 중요해. 이 애들 봐. 이 애들. 와, 이 거래량 보세요. 이게 프리장에서 이 난리를 치더라고요.
얘네가 본장이 시작이 되니까 여기로 나타나고 여기로 나타나고 여기로 나타나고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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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고 막판까지 나타나는 애들이 지금도 나타나고 있죠. 지금도 지금도 캐시 같아. 팀장님 너무 캐시를 몰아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캐시는 팔았잖아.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여러분 다 한 거 아니에요. 저한테. 그래서 말입니다, 여러분. 테슬라가 아니라 테슬라 할아버지라도 매수세가 큰 기관들이 매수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저렇게 아크 같은 애가 계속 팔아대면 테슬라는 갈 수가 없어요. 개미들이 받아내기에는 한계가 있고, 개미들은 테슬라 지금 못 사요. 돈도 없고 무서워서. 실적 보고 사겠다고 하겠죠. 오늘 루, 리비안 완전히 양아치 이런 이십이 퍼센트 빠졌거든. 이거 봐라. 또 애프터는 또 올려. 와, 이거 봐라. 여러분, 제가 리비안, 리비안 회사가 얼바인에 있어요. 제가 취재 가겠습니다. 그 앞에 가서 내가 피켓시를 하든지 버진 갤럭틱 얼바인 바로 옆에 저희 동, 저희 동네에 있었어요. 주소가. 찾아갈 거야 나. 아무튼 오늘 버진 갤럭틱도 아침에 뭐 한다고 그러더니 안 했어. 죽었어. 아무튼 내가 아무튼 어? 내가 힌덴 보고 내가 하나 차린다. 공매도 회사 내가 아무튼. 아, 농담입니다. 리비안이 오늘 offering 때려가지고 이렇게 빼버렸거든요. 물론 저는 offering 때리는 걸 보고 빠지면서 초반에 네, 수익을 냈어요. 쇼쳐가지고. 하지만 어저께 내가 몇 프로 간 줄 아시죠? 어저께 십 퍼센트 넘게 갔걸요? 볼까요? 어저께? 어저께 저 거의 십 퍼센트 갔잖아요. 그러면 뭐야? 그리고 며칠 전부터 계속 리비안에 대한 기사 기억나죠? 테슬라는 딜리버리 미스했는데 리비안은 딜리버리 잘했다. 실컷 펌핑해가지고 올려놓더니 내리더니 한 번 더 펌핑하더니 개미들 다 올려 태우더니 지네들이 여기서 풋옵션을 쳤겠지. 공매도를 때렸겠지. 그리고 오늘 offering 기사를 내. 그랬더니 이렇게 빠져. 여러분, offering 기사는 매매노트에 적으세요. Offering 기사는 무조건 하락입니다. Offering이라는 건 뭐죠? 돈이 없기 때문에 회사가 주식을 통해서 찍어내는 거예요. 더 이상 아마존으로부터 돈을 못 받나 보지, 리비안? 어? 그 계속 흘러내리잖아요, 여러분. Offering 기억하세요? 결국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화가 나는 거예요. 이게 offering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지나고 보면 그놈이 사기를 쳤는 사짜인지 아닌지 알잖아. 기사 띄우고 못 띄워서 쫙 올린 다음에 빵.
그래서 제가 오늘 캐시를 저격을 한 거예요. 어? 말이나 말지. 뭐 하는 짓이야. 뭐 캐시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아, 뭐 rebalancing 차원의 어쩌고 제발 좀 정신 차리세요. 그거 아니에요. 팀쿡이 팔아 제끼는 거 봐요. 빌, 어? 젠슨 황, 황 씨가 팔아 제끼는 거 봐요. 여러분 제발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말고 개미들이요. 정신 차리고 언제까지 당할 거예요? 응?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말고 씨이오와 사랑에 빠지지 말고 저들 속에 감추어진 자본주의의 더러운 민낯을 보면서 저들은 내려가기 전에 판다니까요. 어? 올라가기 전에 사고 역발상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너무 흥분했는데 여러분 저의 흥분의 의도를 아시겠죠? 캐시 아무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매수를 정말 거꾸로 하는 돈나무이기 때문에 오히려 캐시의 매도가 더 반갑게 느껴지는 거는 저만의 느낌은 아니겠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변함없이 미주놀 채널 들어가셔서 여기 딱 누르면 책 읽어주는 미주놀 전환되거든요. <gasps> 구독자 백구십 명, 열 명만 더 하면 이백 명이네. 플리즈, 여러분을 위해서 화이팅!